또 우리 이상우 씨랑 한지혜 씨, 또 병원 내에서 일어난 또 로맨스잖아요. 삼십 대 로맨스는 또 어떨지요?
네, 저는 이번에 이상우 씨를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. 사실 저희가 몇 번이나 만날 그 기회가 있었던, 있었지만 좀 불발이 된 작품이 이번이 세 번째 정도, 어, 거론이 되어 어떤 작품의 네, 파트너로서 거론이 됐었다가 세 번째 만에 만나게 돼서 너무, 어, 기쁘게 생각하고, 어, 일단 실제로 처음 뵀을 때 너무 키가 크시고 잘생기셔가지고 <laughs> 네, 되게 좋아, 좋았고요. 그리고, 어, 작가님과 감독님이 예쁘게 그 러브라인을 잘 써주시는 대로 열심히 발맞추어 연기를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또 이상우 선배님 믿고 잘 따라가 볼 생각입니다.
예, 저도 어, 한지, 한지혜 씨 처음 보고 굉장히 이쁘고 연기도 잘하고 그래서 많이 놀랬고요. 어, 앞으로 대본 지금 아직 많이 안 나왔는데 이제 초반이니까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많고 어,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가 많습니다. 예.